가자. 가자.
오, let's go.
영상이야. <laughs> 어. 관장님이랑.
가위가위보.
네, 네. 너, 너 안 봐줘.
안 내면
가위바위보, 보, 보, 일로와. 내가 다, 너희들의 내가 루티, 루틴을 다 알지. 가위바위보, 보. 그럴 줄 알았지. 관장님 빨개.
때리는 사람도 없는데.
다시, 아니야. 그, 이렇게 세게 안 때릴게. 가위바위보, 보. 그럴 줄 알았지.
이게
죽어!
뼈가 무섭다.
아프지?
뼈가 너무.
밥 많이 먹어. 가자.
쟤
얘들 왜 이렇게 신났어? 밥에 취했어.
밥에 밥에 취했다.
밥을 좀만 먹어야지. 밥을 이렇게 취할 만큼 먹으면 어떡해.
야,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?
야, 조심해, 조심해.
하, 하준이 한 그릇 먹었거든? 어. 나머지 한 그릇 내가 먹었어. 두 그릇 하나 두 그릇 먹었어.
관장님 세 그릇 먹었어.
<laughs> 아마 괜찮더라고 생각보다.
학원 아직 정리 안 해요?
이야, 날씨, 날씨 좋다.
나 딱 나들이 가기 좋은. 찬스 왔는데.
고! 슛! 골이! <laughs> 우와! 깔끔한 골!
잘 먹네. 그건 좋은 좋은 거야.
대단합니다, 역시.
잘 먹는 건 좋은 거야, 진짜.
많이 먹어주나?
핫 그 헤비급도 그게 있어요.
오래 씹어 먹어.
그게 있어요. 그 책 뭐야?
뭐? 메달 받으러 갑니다. 금메달. 유준 중학교 일 학년 처음 나와서 중학교 형들하고 경기를 뛰었는데 처음에 긴장을 많이 해서 정말 어떻게 할지 몰랐지만 그래도 당당히 금메달 획득했습니다. 획득 금메달 받으러 갑니다.
몇 살이지? 공구.
일 일차 경기 끝. 유효준 금메달. 내일은 두 명만 옵니다. 내일은 두 명만. 두 명 누가 오냐?
온.
손. 네.
랜섭.
내일 금메달 따자. 네. 내일 이 일차 때 만나겠습니다. 일요일날. 그래, 고생이 많다. 얼마나 졸리냐. 그래, 금메달 따고 자니까 꿀잠이죠? <laughs>
그렇지! 잘했어! 얼굴. 그렇지! 그렇지! 그렇지!
출렁다리 왔습니다. 시합 일찍 끝나서. 시합 일찍 끝나니까 또 이런 맛이 있네요. 출렁다리가 생겼다는 얘기만 들었는데 좋네.
동, 오늘은 장영이는 금메달을 따고 전혀 동메달을 땄으니까 다음에는 꼭 금메달을 따볼게요. 그러면 안녕. 너도 해. 안녕.
<laughs>
<laughs> 와, 애니다.